구글 사이트를 활용해서 온라인 교무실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 도입으로 이제 선생님들은 스마트워크의 세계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선생님들의 골치를 아프게 하는 그런 업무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우유급식 반별 집계와 같은 업무가 되겠습니다. 업무 성격은 영양교사, 행정실, 그리고 교사의 콜라보 성격을 갖고 있고요. 1년에 1회 또는 분기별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업무를 봤었죠. 자, 업무 담당자가 한글 파일로 통신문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그 통신문은 각 가정으로 발송이 됩니다. 자, 발송된 통신문을 각 반의 담임 선생님들께서 수합을 하게 되는데요. 한 반에 30명, 그리고 20반이다. 그럼 총 600장의 종이가 나갔다가 들어와야 됩니다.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요. 업무 담당자는 그 결과를 집계하기 위한 한글 파일을 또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이 집계 파일에 각 반의 수량을 기입하고요. 자, 수합하시는 선생님께서 파일을 다시 전달해 주시고 최종 결과를 우리 해당하는 주무관님이 보시거나 행정실에서 수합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수많은 한글 파일이 주고받게 되는데요. 바로 다음과 같은 상황입니다. 자, 한 명이라도 추가가 되거나 혹은 삭제를 해야 될 경우 계속해서 새로운 한글 파일을 혹은 새로운 엑셀 파일을 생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것이 최종 파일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즉, 옛날의 관점에는요, 파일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소유의 관점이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이 여러 개의 파일로 재생산되면서 업무 담당자는 결국 그 파일들을 일일이 다시 열어봐야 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자, 이제 우리 학교는 지난 몇 년간 구글 워크스페이스에 공유 기반 문서를 사용해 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트 하나로 다 해결된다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원본 시트만 잘 만들면 각 반의 데이터가 잘 들어오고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기존에 우리가 업무를 수행하면서 이러한 수많은 링크를 선생님들께 보내드렸었는데요. 자, 이제 이 링크 선생님들 보시면 클릭하면 또 다른 문서로 연결되겠구나 하는 이 개념은 알고 있을 겁니다. 사실 그런데 이 링크 안에 있는 다양한 숫자와 영문자 그리고 특수기호의 조합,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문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업무를 봤었습니다. 자, 메신저에 연결해야 될 링크를 삽입해 주시고 이 메시지를 발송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또 불편함이 있었어요. 자, 이 링크를 클릭하면 곧장 구글 크롬 앱으로 열리면 좋겠는데 이제 지원이 잘 되지 않는 익스플로러로 열린다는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일이 자, 주소를 복사해서 구글 크롬에 넣어주세요. 이 문장을 반복해서 써왔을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또 한 번의 전환을 한번 해야 될 타이밍이 된 것 같아요. 자, 바로 텍스트 기반에서 GUI로의 전환입니다. 과거에 MS-DOS 시절 컴퓨터를 썼던 그 상황에서 윈도우 혹은 맥과 같은 그래픽 기반의 UI로 바뀐다는 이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예전에 컴퓨터를 쓰려면 이렇게 MS-DOS 상황으로 들어가서 일일이 명령어를 입력해야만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자, 이런 화면이 익숙해졌을 거예요. 아이콘만 클릭하면 그 해당하는 앱이 실행된다. 자, 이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놓인 상황이 바로 이 텍스트 기반의 링크에서 그래픽 기반의 UI로 바뀌어야 된다. 이러한 디지털 literacy의 개념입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기 링크가 있고요. 선생님들이 이 링크를 클릭해서 어떤 문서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텍스트 기반이 아니고 그래픽 기반으로 옮겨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의 그래픽이 필요해요. 바로 버튼이 되겠습니다. 이 버튼을 통해서 버튼을 누르면 해당하는 문서로 접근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구글 사이트라는 도구가 필요합니다. 구글 사이트의 성격은 모든 것을 링크 기반으로 연결해 준다는 그런 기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털과 같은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 교무실의 성격, 이렇게 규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온라인 교무실에 이렇게 다양한 업무와 관련된 폴더 혹은 파일에 링크를 걸어주고요. 우리 교내에 있는 선생님들이 혹은 우리 교직원 모두가 한 번의 링크만으로 접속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이죠. 즉, 업무와 관련된 포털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이런 광고 있었어요. 비트박스를 잘하려면 두 가지. 자, 이제 온라인 교무실에서는 버튼 삽입 후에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버튼 삽입. 두 번째, 버튼의 제목과 문서 링크 입력. 마지막 3단계로 게시 버튼 클릭. 이 3단계만 잘 기억해 주시면 우리 온라인 교무실을 누구나 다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 온라인 교무실의 파일과 폴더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학교 계정으로 들어오면 구글 드라이브에 공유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학교 드라이브로 들어왔고요. 여기에 있는 왼쪽에 공유 드라이브라는 곳에 학교 업무 관련 파일과 폴더들이 위치합니다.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이 폴더 안에서, 공유 드라이브 안에서 문서를 생산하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문서마다 URL 링크가 생기는데요. 자, 이 URL 링크를 여기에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버튼 삽입이 되겠죠. 자, 버튼 삽입은 이 온라인 교무실에 접속하신 후에 오른편에 삽입, 그리고 버튼이라는 이 메뉴를 클릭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버튼 삽입을 클릭하게 되면요. 버튼에 들어갈 명칭과 버튼을 눌렀을 때 들어갈 URL 링크, 이 두 가지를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삽입 눌러주시면 버튼이 완성됩니다. 자, 완성이 되었는데, 자, 어떤 한 선생님이 울면서 다가오셨어요. 선생님, 버튼 반영이 안 돼요. 자, 이렇게 울면서 포기할 직전까지 와셨는데, 그때 우리 G-Force의 마스터 안 선생님이 포기하는 순간 다시 예전의 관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마지막 단계가 바로 이 게시라는 개념입니다. 자, 버튼을 삽입하신 후에는요, 이 온라인 교무실을 우리 인터넷상에 publish한다, 게시한다는 개념으로 이 게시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온라인 교무실을 잘 사용하시려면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버튼 삽입, 버튼 제목과 문서 링크 입력, 자, 마지막 게시 버튼 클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실습하는 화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우리 학교 계정의 구글 크롬 인터넷 창을 열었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 교무실 즐겨찾기를 부탁드렸습니다. 자, 온라인 교무실 클릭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교무실을 접속하면요. 이렇게 왼편에 교육 업무, 그리고 행정실, 그리고 도서관이라는 현재 메뉴들이 있습니다. 자, 이 각각의 메뉴에 맞게 위치에 버튼을 삽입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교육 업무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 업무에 이제 버튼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웹페이지 자체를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자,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아래쪽에 연필 모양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수정으로 나오고요. 자, 이걸 클릭해 주세요. 네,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면요. 다음과 같이 우리 구글 사이트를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삽입에 버튼이 있습니다. 자, 버튼을 클릭하면요. 바로 버튼이 하나 추가가 될 텐데요. 우선 우리가 문서를 하나 작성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학년 업무에 제가 들어가서 4학년 폴더에 들어가서 자, 새로 만들기로 스프레드시트를 하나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삽입 연습이라는 제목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문서는 이미 우리 교직원들이 모두 공유되어 있는 구글 드라이브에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 주소를 그냥 복사해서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온라인 교무실로 다시 돌아가서요. 자, 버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자, 버튼 이름은 버튼 상단에 표시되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링크에는 아까 복사해 두었던 링크를 넣어주시고 삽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버튼이 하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적정한 위치에 이동시키시고요. 자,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가 아니고 우리가 게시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게시를 마지막으로 누르면 자, 현재 지금까지 버전은 오른편에, 이제 새로 바뀔 버전은 왼편에 나와 있습니다. 한 번 더 게시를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럼 이제 성공적으로 게시가 되었고요. 실제로 온라인 교무실로 들어가서 버튼이 잘 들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튼의 이름으로 지금 들어왔고요. 클릭했을 때 우리 문서로 연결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문서로 연결이 돼서 우리가 이제 업무를 볼 수 있게끔 이제 연결될 수 있는 상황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저와 함께 구글 사이트를 이용한 온라인 교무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영화 나이트 앤 데이의 시그니처 대사가 있습니다. 자, with me, without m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구글 도구를 같이 사용하시면서 좀 더 스마트한 업무 그리고 업무 경감의 효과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